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성현입니다. 안녕 난쟁이들, 반가워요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보냐고요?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피젯 스피너. 피젯 스피너 아시죠? 피젯 스피너. 제가 이제 이 영상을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유튜브에도 올렸었는데 진짜 반응이 엄청 따끈하더라고요. 근데 이 fidget spinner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사는데 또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fidget spinner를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요. 오! 좋아요. 자, 우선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로 이 케이블끈, 베어링. 집에 인라인 스케이트가 있다 그러면은 베어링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. 저는 집에 인라인 스케이트가 없어가지고 직접 베어링을 샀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608 베어링을 사용하는데요. 글쎄요, 저는 이게 무슨 베어링인지는 모르는데 쿠팡에서 그냥 싸고 <laughs> 편하게 샀어요. 자, 대신 이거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은 일반 피젯 스피너, 시중에서 구매하는 fidget spinner보다는 잘 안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고 그냥 재미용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은 좀 이 fidget spinner를 잡기 편하게 볼트와 너트를 준비해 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피젯 스피너 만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이 3개짜리 말고 전 2개짜리를 만들 거예요. 이 가운데에 들어갈 이 베어링, fidget spinner의 중심축이 되는 이 베어링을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인라인 스케이트 베어링 같은 경우 이 안에 기름칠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빨리 돌아가면은 베어링이 녹지 않게 좀 보호막 같은 걸 해가지고 속도를 제한하는 건데, 이 베어링을 지포라이터 기름 있잖아요. 거기다가 푹 담가가지고 흔들고 이 구리스가 사라진다고 합니다. 구리스 청소를 한번 해주면은 되게 베어링이 구리스 청소하기 전보다 엄청 잘 돌아가요. 자, 이 베어링 청소를 하셨다고요? 어떻게 될 거냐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런 모양으로 잡힐 거기 때문에 이 가운데만 청소해 주시고 나머지 양옆에 사이드는 청소 안 해주셔도 돼요. 케이블 끈을 3개를 연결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 끈이 작아가지고 3개를 연결하는 거지, 보통 이제 케이블 끈, 일반 케이블 끈 같은 경우에는 2개만 연결해도 돼요. 이 3개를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줍니다. 하나의 줄로. 그리고 가운데 아까 구리스 청소한 베어링을 두고요. 양옆에다가 청소 안 한 베어링 2개를 이렇게 모양이 고정되도록 이 케이블 끈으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줍니다. 너무 세게 고정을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약간 모양만 잡히도록요. 너무 아직까지는 세게 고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이 두 개가 엇갈릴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가운데 베어링하고 오른쪽 베어링, 혹은 가운데 베어링하고 왼쪽 베어링이 고정이 되도록 이 사이에 케이블 끈을 연결해 가지고 고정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양옆도 고정을 했고 가운데 틀도 잡아줬잖아요. 이제 전체적으로 한 번씩 조여주세요. 엄청 세게.
고정이 되도록, 빡빡하게 고정이 되도록 다 조여주세요. 어린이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빨로 고정하시면 안 돼요. 이빨 나가요. 저도 아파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가운데 베어링을 제외하고 양옆에 베어링 있잖아요. 베어링 구멍에 이렇게 케이블끈을 통과해가지고 바깥쪽을 한 번 더 고정을 해줄 겁니다. 웬만하면 좌우 대칭이 되게 똑같은 위치에다가 묶어주세요. 자, 그렇게 되면 이렇게 지금 베어링 고정이 됐죠. 가운데 틀을 한번 잡아줬고요. 그리고 나서 가운데 베어링하고 양옆에 베어링을 그 사이가 좀 벌어지도록 고정을 해줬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가운데 베어링을 제외한 나머지 양쪽 베어링을 틀을 잡아준 케이블하고 이렇게 엮어서 총 5번 케이블을 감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세게 고정을 해주셨다면요, 이제부터 정말 쉬워요. 이제 이 가위로 케이블끈을 되게 거의 끝에가 안 남도록 잘라주시면 됩니다. 오, 삐 궁금해 또, 삐 궁금해 또, 오, 저리가 아빠 촬영 중이염. 자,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피젯 스피너 완성입니다. 어때요? 잘 돌아가죠? 다시 한 번 더. 진짜 잘 돌아가요. 일반 fidget spinner보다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나름 잘 돌아가는 편입니다. 그런데 아까 제가 볼트하고 너트를 준비하라고 했었잖아요. 왜 준비하라고 했냐면은 그냥 fidget spinner를 잡게 될 경우에는 손에 그 케이블끈이 걸려가지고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사이즈를 좀 잘못해가지고 좀 긴 거를 준비했는데 딱 맞는 거를 준비하셔가지고 볼트하고 너트를 가운데 베어링에 넣어가지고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는 겁니다. 양손으로 돌릴 때는 볼트하고 너트를 넣으면은 편하겠죠. 하지만 한 손으로 돌릴 때는 이게 되게 불편해요. 그래서 딱 맞는 볼트하고 너트가 없다면은 그냥 볼트하고 너트를 뺀 상태로 엄지 검지로 잡으신 다음에 손톱으로 잡으셔야 돼요, 검지는. 그 다음에 중지로 한번 튕겨주는 거죠. 근데 한 손으로 돌리면 그렇게 잘 돌아가진 않아요. 완전 이거는 양손으로 돌려야지만 진짜 잘 돌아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fidget spinner를 간단하게 베어링과 케이블끈 그리고 볼트와 너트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이 fidget spinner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fidget spinner 제가 직접 제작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한 분께 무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물론 이게 되게 보잘것없고 그렇긴 해가지고 뭐 원하신다면은 손편지도 써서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료 나눔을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제 채널을 꼭 구독 눌러주셔야 되고요. 두 번째로 이 영상을 좋아요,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댓글에다가 이메일을 적어주시면은 한 분의 이메일을 뽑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처하고 주소를 물어보고 이 fidget spinner와 직접 손편지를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되게 볼품없지만은 가지고 싶으시다면 많이 신청해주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때까지 fidget spinner를 한번 만들어보고 무료 나눔 이벤트도 한번 열어봤는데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